동두천에 자리한 작은 빵집. 이른 아침부터 고소한 빵 냄새로 손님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이곳은 동네 사람들에게 꽤나 유명하다는데요.
여기 빵집이 이 동네에서 소문이 나가지고 저는 좀 멀리 살거든요.
어,
목욕탕에서 소문이 나가지고 여기까지 찾아왔어요.
어때?
맨날 맨날 그날그날 해서 나오니까 예, 빵이 맛있고 고소하고.
응,
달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또 심심하지도 않고 굉장히 맛있어요.
응,
가게의 주인은 23년 경력의 제빵사 유재학 씨. 아침마다 수십여 가지의 빵을 직접 반죽하고 손수 구워냅니다. 매일 신선한 빵을 내놓기 위해 누구보다 일찍 하루를 시작한다는 재학 씨. 가게를 연 이후 지금까지 18년간 이 자리를 지켜왔다는데요. 그에게 빵을 만드는 일은 가장 큰 행복이자 보람이랍니다.
아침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잘 나온 빵을 보면 기분도 좋고 또 손님들이 많이 와갖고 또 사주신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고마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응.
무려 80여 가지의 다양한 빵을 만날 수 있는 이곳. 재학 씨의 부지런한 손길 덕분에 손님들은 매일 어떤 빵을 고를지 행복한 고민에 빠지곤 한다는데요. 맛도 맛이지만 가격도 무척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것 말고도 또 다른 특별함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네, 빵 이거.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잘 전달하겠습니다.
네.
누구신데 이렇게 빵을 그냥 주시는 거예요?
아, 우리 중앙동에 근무하시는 사회복지 팀장님이세요. 네. 그래서 저 대신 빵을 이제 이렇게 갖다 드리러 오신 거예요.
아,
네. 아, 오늘 빵 갖다 주신
어려운 이웃을 위해 빵을 나누고 있다는 재학 씨.
어디?
얼마나 자주 오세요, 여기는?
저희 매주 월요일마다 사장님이 빵을 기부해 주셔서 가지러 오고 있습니다.
응,
키가 그래도 아무래도
작은 가게에 빵이 넘쳐났던 이유가 바로 이웃들에게 부족함 없이 빵을 나누기 위해서라네요.
너무 좋아요. 아이들이랑 저희 경로당 어르신들 월요일만 기다리고 있거든요.
응.
저희가 이제 빵 봉지만 들고 나타나면 너무 좋아해요.
수고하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재학 씨의 따뜻한 나눔은 가게를 개업한 2002년부터 지금껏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다는데요.
손님들 중에 이제 방문 간호사들이 있었어요. 보건소 직원분들. 근데 그 직원분들이 이제 방문 간호를 하면서 빵을 사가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연치 않게 그 빵을 사가는 게 방문 간호하면서 그냥 가기 뭐하니까 빵을 갖다 드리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좀 빵 나눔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처음엔 단순히 어르신들에게 간식을 나누고자 시작한 일이었는데 그 후엔 더 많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재학 씨. 그 역시 가난과 배고픔을 겪어봤기에 이웃의 어려움을 모른 척할 순 없었답니다.
저도 어렸을 때는 좀 살기가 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여기서 이제 동두천에 식당을 하셨는데 장사가 좀 안 되셔가지고 어머니는 이제 서울로 직장을 다니시러 가고, 그때부터 이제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동두천에 자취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먹는 거였거든요. 그때는 뭐 급식이 있던 시기도 아니었고 먹는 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네. 배고픔도 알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에 조금 더 이렇게 관심을 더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도 봉투에 한가득 빵을 담는 재학 씨. 어쩐지 손길이 바빠 보이는데요.
빵 좀 갖다 주고 올게요.
사장님, 어디 가세요, 지금?
네. 아, 빵 배달 갑니다.
아, 빵을 배달도 해주세요?
아, 다 배달하는 건 아니고요.
네.
특별한 분들한테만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재학 씨가 빵을 배달하러 간 곳은 한 장애인 학교. 이곳은 신체적 장애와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인해 어릴 적 학업의 기회를 놓친 장애인들에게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는 기관이랍니다.
너무 멋진데요?
감사합니다. 잘하죠? 예.
사장님, 여기 학교에서 빵을 주문했나 봐요?
아, 빵 주문한 건 아니고요. 장애인 야학에 주는 날이라서 제가 가져온 겁니다.
마침 출출했는데 재학 씨 덕분에 즐거운 간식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가게로 직접 찾아오기 힘든 이웃에게는 직접 찾아가서 빵을 전달하고 있다네요.
맛있어요. 매주 금요일마다 빵을 지원을 해주셔요. 예. 그래서 지금 10년이 넘도록, 예, 봉사라고 하는 이름 아래 이렇게 장애인 학교에다가 매주마다 이렇게 빵을 지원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저희들은 이제 저녁 늦은 시간까지 공부들을 해요. 성인 장애인 학교다 보니까. 그래서 저녁에 이제 급식, 그러니까 수업하고 난 다음에 집에 가서 따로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늦은 시간이라서. 그럴 때 이제 빵을 나눠주면 빵으로 좀 대용, 식사를 대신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빵은 굉장히 저희들에게는 소중한 음식이라고 생각을 늘 해요.
뒤늦게 학업을 이어가는 학생들에게 따뜻한 빵으로 응원을 건네는 재학 씨.
이렇게 빵도 주시고 너무 고마워서 너무 고맙고 마음도 따뜻한 것 같고.
진짜 맛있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먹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제가 더 고맙죠. 네.
사실 재학 씨의 이런 나눔 속에는 빵에 대한 잊지 못할 추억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 저희 동두천에는 미군 부대에서 미군들한테 배식하고 남는 빵들이 있었어요. 그런 빵들을 시장에서 받아다 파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50원어치 사면 한 봉지 이렇게 많은 양을 주셨어요. 그러면 하루 종일 먹어도 남는 양의 빵이었거든요. 사 먹을 거 없고 돈 없을 때 굉장히 소중하고 또 배불리 먹고 제가 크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때 그 마음으로 이제 지금 주변 분들한테 나눔의 빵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빵 한 봉지로 허기를 달래던 소년. 그는 이제 직접 빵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 이웃의 마음까지 채워주고 있습니다. 과거 회사 생활을 하다 뒤늦게 제빵사의 꿈을 키웠다는 재학 씨. 새롭게 기술을 배우고 자신의 가게를 열기까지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다는데요.
취직을 했는데 처음에는 나이가 많다고 이 퇴짜를 맞은 적도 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도 되게 더 열심히 하고 좀 일찍도 가고 늦게까지도 일하고 아무튼 저 나름대로는 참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잠자는 시간을 쪼개 기술을 배우며 어렵사리 얻은 가게. 비록 작지만 재학 씨의 인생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더없이 소중한 공간이랍니다.
네, 많이 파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빵 배달에 나선 재학 씨. 이번엔 한 미용실을 찾았는데요.
빵 가져왔어.
거기다 놔둬.
누구예요?
아, 저희 집사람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
아, 저희 집사람이 오늘 미용봉사 간다고 그래갖고 제가 미용봉사 가면서 빵 가져가라고 가져온 겁니다.
네. 아,
30년 경력의 미용사인 아내 현숙 씨. 아내는 재학 씨에게 있어 봉사활동을 먼저 시작한 선배이기도 하다는데요.
소보루빵하고 피자빵,
아내가 미용 봉사를 갈 때 늘 남편이 이렇게 빵을 챙겨준답니다.
소보루빵, 마늘빵, 뭐 피자빵, 뭐 크림치즈빵.
음, 애들이 좋아하겠네요, 오늘.
이렇게 가져가면 애들이 좋아하나 봐요.
네, 저보다도 빵을 더 많이 기다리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laughs> 빵이 너무 맛있다고.
아, 그래요?
아, 이거 맛있겠네요.
이런 걸 두고 부창부수라고 하죠. 부부는 닮는다는 말처럼 아내의 이웃사랑은 남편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이제 처음에 집사람이 이제 봉사를 시작해갖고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저도 그 다음에 이제 영향을 받아갖고 저도 이제 봉사를 좀 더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끝까지 남아있었는데 손님들 다
음,
부부가 함께 봉사를 하니 좋은 점도 무척 많겠는데요.
가져가서 잘 먹을게요. 예전에는 먼저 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 들고 갔다면 지금은 빵을 챙겨서 들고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이 빵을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은 빵을 접할 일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빵을 갖다 드리면 지금은 저보다는 <laughs> 빵 안 가져왔냐고 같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봉사하는데.
그날 오후 잠시도 쉬지 않는 재학 씨가 또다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아, 오늘 그 제과제빵에 관심 있는 학생들 온다 그래서 옆에 사무실에서 케이크 만들기도 하고 그 궁금한 것도 가르쳐주고 그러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아,
아, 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케이크 만들어 봤어요?
네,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봤어요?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한 분 더 지금 오셔야 되는데.
이번엔 선생님으로 변신한 재학 씨.
자, 이 봐봐 이제 돌려.
제빵사를 꿈꾸는 아이들에게 아낌없이 노하우를 전수하는 재능기부 활동도 펼치고 있다는데요.
이런 느낌 이렇게 살짝 돌려봐요.
벌써 5년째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해오는 동안 오히려 자신이 더 행복한 순간이 많았답니다.
여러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또 저도 보람되고, 네, 지역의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 너무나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직은 조금 서툴지만 그 어느 때보다 집중하는 아이들.
저희가 만든 케이크입니다.
재학 씨는 즐거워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 또 한 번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느낀다는데요. 직접 만든 케이크에 아이들도 신이 났네요.
쉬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어려운데 굉장히 재밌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든 케이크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아이들의 정성에 재학 씨의 진심이 더해진 특별한 케이크 만들기.
음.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고 되게 답답했는데 나와서 친구들이랑 같이 케이크 만드니까 추억 쌓은 것 같아요.
음.
제과제빵에 대한 관심만 있고 알아보지는 못했는데 자세히 알려주시니까 더 제과제빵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어요.
음.
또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갖고 또 나중에 또 먹자고요. 알았죠?
네.
공부 또 열심히 하고 건강하고 화이팅!
네.
파이팅!
빵이라는 게 어떤 사람한테는 큰 의미 없고 그냥 빵일지 몰라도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진짜 배고픔을 달래고 고마운 빵이에요. 남는 빵을 갖다가 싸게 팔아도 되죠. 근데 그거는 그냥 조금 더 벌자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 그냥 조금 덜 벌고 내 빵 원하는 분 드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먹고 또 맛있다, 고맙다 그러면 굉장히 행복한 일이죠.
언제나 따뜻한 온기로 빵을 굽는 사람. 그의 곁에 늘 지금처럼 달콤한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